Especially while waiting in lines and while watching shows. In addition to wearing masks, please maintain a distance of one meter between yourself and other guests while waiting in lines.
정면을 바라보시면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에버랜드
들려주세요. 스트레칭 엄청 중요해요. 스트레칭 많이 많이 해주려면 금에 가져오신 모든 소지품 미리미리 꺼내서 앞에 있는 보관함에 넣어주실 준비할게요. 모자, 안경, 핸드폰, 선글라스, 지갑, 주머니 속에 있는 소지품 전부 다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제 손님들 오른쪽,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잠시 후에 탑승하실 열차가 지금 이곳 station에 진입합니다. Train approaching! 네, 삼 분간 아찔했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싱그러운 녹차 지금 이곳 station에 진입했습니다.
나
너무나도 아쉽지만 즐거웠던 여행은 여기까지 끝! 열차 완전히 멈추고 나면 손잡이는 자동 올라가니 벨트만 찰칵하고 풀어주실게요. 나가시는 친구는 짝짝!
오른쪽 여러분 조심히 즐거운 시간 바랍니다.
보관함은, 계단은, 남은 시간은 보내시길 감사합니다.
앞에 보이는 열차 청결 작업 마친 뒤 입장 도와드릴게요. 그렇다면 출문 열립니다. 오픈.
뾰로롱 만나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쭉쭉 이동하실게요. 금에 에버랜드에 가져오신 모든 소지품, 모자, 안경, 핸드폰, 선글라스, 지갑, 가방, 차키, 동전, 영수증 전부 다 넣어주실게요.
앞으로 내주세요. 출입문 닫힙니다.
주머니 속에는 아무것도 있어서는 안 돼요. T, lane checking good!
Close.
자, 올라갑니다. 에버랜드 영상 오십육 미터 가찔한 높이를 향해 다시 무야호!
무야호.
안녕, 화이팅 삼 분!
이 방송이요.
네. 예.
T익스프레스 탑승 후 입장 대기하고 계신 손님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T익스프레스는 매우 빠른 속도로 달리는 열차로서 탑승하시는 도중 굉장히 많은 소지품이 날아가는 놀이시설입니다. 탑승하실 승차장까지 올라오시면 소지품 보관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품에 가지고 오신 안경, 모자, 머리띠, 선글라스, 수건수, 핸드폰, 지갑, 차키, 동전, 화폐 등과 같은 모든 소지품은 승차장에 마련되어 있는 소지품 보관함입니다. 열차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소지품이 날아갈 경우 앞이나 옆이 아닌 뒤로 날아가 뒤에 탑승하신 손님과 대기동선에서 대기하신 손님이 크게 다치는 아찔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며 레일에 있는 안전 센서를 단 하나라도 터치할 경우 그 즉시 열차 운행은 중단됩니다. 따라서 금에 가지고 오신 모든 소지품은 승차장에 마련되어 있는 소지품 보관함 안에 넣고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적인 책임은 소지품을 가지고 탑승하신 손님께만 있다는 점 이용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상황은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한 상황이므로 많은 양해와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재 에버랜드 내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대기동선에서 대기하실 때는 앞손님과의 거리 간격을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이상 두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에버랜드 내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린 상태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를 미착용, 미소지하실 시에는 오랜 시간 기다리셨더라 하더라도 스마트 좌석의 큐알코드를 소지하고 계시다 하더라도 탑승을 도와드리기 어렵다는 점 이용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상황은 손님 여러분들의 안전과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상황이므로 많은 양해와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손님분들 정면, 정면 바라봐주세요. 정면 바라보시면 손님분들의 삼 분 뒤, 삼 분 뒤 미래 모습 지나갑니다. 슝슝! 네, 가장 느린 열 번째 낙하 지점이었고요. 손님분들의 삼 분 뒤 미래 모습이었어요. 저 지점으로 가기에 저희 다 같이 한번 만세, 만세 하실게요. 자, 손목 탈탈. 스트레치 다 같이 해주세요. 만세에서 손 탈탈.
And everyone.
어깨 빙글빙글. 네, 제일 중요한 목도 성화적으로 빙글빙글 돌려주실게요. 저희 T익스프레스 하체만 잡아주는 놀이시설이어서 상체에 굉장히 많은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따라서 스트레칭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네, 손님분들 오른쪽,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잠시 후에 탑승하실 열차가 지금 이곳 스테이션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삼 분간 아찔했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싱그러운 녹차 지금 이곳 스테이션에 진입했습니다. 너무나도 아쉽지만 즐거웠던 여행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
열차 완전히 멈추고 나면 손잡이 자동 올라가니 벨트만 찰칵하고 풀어주실게요. 나가시는 출구는 오른쪽, 보관함은 여러 번, 계단은 조심히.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즐거운 시간 보내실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앞에 보이는 열차 선결 작업 마쳤다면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오픈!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지만 사랑합니다. 앞으로 쭉쭉 이동해서 앞에 있는 물품 보관함에 금에 가져오신 모든 소지품 전부 다 보관해 주실게요.
출입문 닫힙니다.
모자, 안경, 핸드폰.